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이번 시간 우리 프리티 다육이에서 온 요 다육이 이름이 캐비어라는 이름을 달고 왔는데 사장님도 저도 캐비어는 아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다육인데요. 로신을 좀 더 많이 닮았는데 어, 캐비어 이름표를 달고 와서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요 녀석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와, 흙도 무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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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우선은 얘를 좀, 좀, 얘 흙 너무 잘 자랐어, 근데. 그리고 요런, <gasps> 와, 흙을 진짜 고급스럽게 잘 썼네. 요 흙은요, 저는, 와, 얘는 이 그대로 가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많이 털지 않을래요. 요거 그냥 제 분갈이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는 보시고, 어, 저게 뭐야? 저게 분갈이 하는 거야? 저게, 아, 이렇게. 이 정도만. 너무 흙이 너무 신경을 많이 쓴 흙이에요, 지금. 그래서 <laughs> 우리 제가 이제 그 미소토로 옮겨줄 거지만, 아, 당연히 미소토 좋죠. 너무 좋지만 이 흙도 진짜 신경 많이 쓴 흙이거든요. 그래서 와, 그리고 그냥 요 정도만 해서 그냥 갈 거예요. 왜 이렇게 가냐면 화분 사이즈가 좋아요. 화분 사이즈가 좋은 화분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화분 사이즈가 충분히 얘 뿌리를 받아줄 수 있는 사이즈로 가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만약에 화분 사이즈를 줄여서 간다고 하면은 이런 분갈이는 일당초부터 안 되는 거고. 자, 자, 다 이렇게 놓고, 음. 요 화분은, 요 화분은 프리티 다육에서 제가 그린분, 신상 그린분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목단 세트를 맞춰 갖고 왔는데, 제가 이미 샀는데 <laughs> 목단 세트, 목단 세트만 찾으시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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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는 어떻게 목단 세트 딱 하나, 이 그린분은 똑같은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아니 근데 객관적으로 이게 예뻤어요, 여러분들? 예뻐 보이셨어요? 남이 제가 예쁘다고 하니까 그냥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 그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탁 앉힙니다. 작품, 그냥 작품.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요즘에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저 우리 프리다육에서 라우치스 분갈이 했을 때도 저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하, 저 지금 분갈이 좀 이상하게 하고 있죠? 아, 뿌리 지금 제가 덜 털었어요. 왜요? 흙이 너무 좋았어요. 흙이 너무 좋아서 예, 좀 고생시키지 않고 그냥 빨리 그냥 활짝 시켜가지고 예쁜 모습 빨리 보고 싶어서 제가 그냥 그렇게 조금 했습니다.
도대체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애들이 너무 얼굴이 너무 풍성하게 많이 있어가지고. 아, 밑에다 흙을 좀 더 넣을걸. 지금 너무 깊게 들어가서 공간이 없는데 살짝 들기는 해야 되겠고, 미치겠네. 곤란해서. 살짝 좀 더 들어볼게요. 목대가 나와 있는 데가 없어서 되게 곤란해. 음, 이 정도는 좀 나오자. 하, 너무 이쁘다. 자, 잎 하나 떨궈 먹었습니다. 자, 잎 하나 떨궈 먹는 거, 가지 하나 부러지는 거, 한쪽 쌈 민둥이 돼가지고, 어, 뒤에 왜 <laughs> 뒷머리 확 눌린 것 같이 한쪽이 완전히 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스트레스 받으시면 요런 수형 스타일의 화, 다육이는 여러분들 그냥 못 키우셔요. 그러니까는 그런 스트레스는 받지 마세요. 그거는 시간이 지나서 다시 나올 거니까. 제가 지금 알사탕도 분갈이 해야 되는데 알사탕도 이제 그럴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실제 분갈이 할 때마다 그렇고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여러분들 그거 갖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요런 다육이 분갈이 키우기 진짜 못하세요. 그러니까 한번 분갈이를 할 때 이파리가 좀 떨어져도 좀 야물딱지게 분갈이가 돼서 한, 다시 한번 분갈이를 안 해도 되는 그런 분갈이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시고요. 지금 떨어질까봐 걱정이 돼갖고 얘네들 그냥 애지중지 하면서 이렇게 분갈이, 예, 좀 이렇게 뿌리가 덜 묻히게 이렇게 분갈이를 하게 되면 나중에 활짝 또 느리고 또 그게 그렇게 썩 예쁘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지금 설령 한쪽이 <laughs> 대머리가 돼서 어, 뒤, 뒤통수가 그냥 납작해지는, 어떤 뜻인지 아시죠? 뒤통수 납작해지는 거 살짝 좀 뺄 거거든요. 요런 스타일의 다육들은, 어, 애들이 기저에서 새끼를 되게 잘 달아줘요. 그래서 다 썼어. 한 포 남아있는 거 제가 우리 실제다육에서 이 미소토를 우리 <laughs> 좋아, 우리 서로, 아, 그거 암호명이 조아스가 됐네. 우리 조아스 매니아님께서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어, 제법 흙이 제법 좀 잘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분갈이한 방식, 예전 흙을 어느 정도 지금 제가 가져가는 분갈이를 했잖아요. 요 분갈이 방식이 너무 낯설어서 이게 되게 싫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싫을 게 뭐 있어? 그래도 아 그래도 싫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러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저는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생각했던 방식하고 다른 방식을 가면 갑자기 너무 화가 나고 짜증이 나. 왜? 실, 아니 나는 실컷 그렇게 안 배웠는데 저 사람 왜 저렇게 하지? 지금 내가 틀렸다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틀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의 방식은 정말 지극히 정상적인 방식이고요. 저도 여태까지 배워왔던 방식이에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지 않는 거는 요 다육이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어떤 좋은 환경에서 와, 이 뿌리는 살려가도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아주 주관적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그냥 믿고 가져가는 거고요. 병에 딱히 없는 이런 흙들, 재배 농장에서 키웠던 이런 흙들, 그 다음에 애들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이런 건강한 흙들은 저는 다시 쓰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막 병적으로 이런 재배 농장에서 오는 흙들을 불신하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분들 기술자예요. 기술자. 막 그러죠. 음, 우리랑 환경이 다르잖아. 다른 환경에서 배합한 흙이잖아. 이렇게. 맞아요. 근데 저는 그 환경하고 똑같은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환경에 다 맞게. 예, 맞게. 사실 마음 같아서는 흙 진짜 거의 안 털고 바로 왔으면 좋겠었는데 화분이 그 흙을 다 받아줄 만큼 크지는 않았고 약간의 좀 이렇게 어, 예쁘다. 그리고 요거는 잎꽂이는 사실 안 해도 될 정도로 기저에서 새끼는 많이 나오는 다육이긴 한데요. 그래서 <laughs> 섭섭하니까 여기다 하나 꽂아주고. 희한하다. 그게 왜 섭섭하지? 응? 성격 참 희한하네. 그래서 마감은 좀 거칠게. 거칠게 마감한다는 얘기가 대충 한다는 얘기예요. 말이 좋아 거칠게지 대충 합니다. 대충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와우! 퍼펙트! 웃겨. 자기가 해놓고 잘했대. 에휴. 이건 팔불출 아니죠. 모지랭이입니다. 모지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혹시 다육이가 되게 예쁘네요. 다육이를 잘 키우셨어요? 라고 하는 칭찬 들으면 어때요? 야, 너 되게 예쁘다. 너 되게 괜찮은 사람 같아. 너 되게 능력 있다? 그런 말로 안 들려요? 전 그래서 다육이 칭찬은요, 충분히 받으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칭찬하세요. 어우, 내 다육이 진짜 예쁘다. 설령 조금 덜 예뻐도, 뭐 다른 다육이가 더 예뻐도, 야, 내 다육이 진짜 예쁘다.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셀프 칭찬하시면서 자기 어떤 그런 자존감 좀 up, up 하면서 다육생활 하세요. 자, 다음은 알사탕입니다. 둘 다 둘둘둘둘 떨어지는 다육이어서, 자, 요 녀석도 기본적으로 세팅을 좀 해야 되겠어요. 자, 요거는 요 화분에 넣습니다. 요번에 요 꽃그림분에다가 제가 다 분갈이 하는데 굉장히 설레, 설레이고 기대감이 있어요. 어, 약간 저는 어떤 게 있었냐면, 왜 자기만의 스타일 있죠. 자기 스타일에서 못 벗어나는 거. 저 진짜 그런 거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구름다육 사장님, 단지다육 사장님, 우리 프리티다육 사장님, 꽃나래다육, 꽃나래다육 사장님께서는 그런 어떤 취향이 있진 않아. 그래서 이렇게 그분들의 어떤 취향을 제가 생각을 하면서 다육이 생활을 이렇게 하게 됐을 때 제가 훨씬 더 시야가 조금 더 넓어지고 다양한 다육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참 다행이다. 내가 또 그렇게 생각하게 돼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음, 조금 다양한 시각, 시각으로. 설령 내가 그 순간에 별로 안 예뻤어도 추천해주는 다육이를 좀 이렇게 좀 생각해보는 거. 그게 여러분들 좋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뭐가 제일 그, 그, 너, 저랑 취향이 안 맞았냐면, 우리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 좋아하는 다육이가 저랑 진짜 내 취향이 아닌 거예요. 아니, 사장님 너무, 나는 뭔 너 좋아하는데 우리 사장님은 어디서 이렇게 대굴대굴한 애들 있죠. 무섭게 생긴 애들, 막 웃자라게 생긴 애들. 당신은 한 번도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다육이가 얼마나 무섭게 웃자라는지 베란다에서 그걸 모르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막 그런 다육이 좋다고 하니까, 예쁘다고 하니까 제가, 야, 어떻게 저런 다육이가 좋다고 하고 예쁘다고 하지? 저는 진짜 그때는 그랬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때는 <laughs> 그랬습니다. 야가 꽤나 여기서 살았는가 비? 응? 야, 나와라. 그러니까 색깔이 이렇게 예쁘지. 응? 저기 캐비어처럼 이제 막 식재가 들어가갖고 만만하게 떨어질 줄 알고 지금 했다가 아니어갖고 제가 지금 당황했어요. 많이 묵었네. 엄청 많이. 이렇게 흙이 음, 심지어 아주 건조한 흙에다가 오, 워낙에 뿌리는 뭐 둘둘둘둘, 아니 이렇게 마른 잎 잘 떨어지니까 마른 잎에 대한 뭐 스트레스는 없는 거고, 안 떨어져야 될 이파리까지 떨어지니까 그게 스트레스인 거니까 얘는 살짝 걷어내고, 얘는 흙이 같이 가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는, 이제 이미 뭐 이미 건조할 대로 건조해서 털면 털리는 대로 가고 하니까 얘는 어, 자구분리 안 일어나는 한도 내에서 좀 제거를 좀 해보고, 무섭다 그럼 바로 포기하고 같이 딱 가겠습니다. 저 좀 포기가 좀 빠릅니다. 얘는 잎꽂이였던 것 같아요. 진짜 먼지 심하다. 화분이 이 정도 뿌리는 품어줄 수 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의 미소토와 숯볼을 장전을 해놓고 있었는데, 아, 마음에 안 든다. 너무 너무 높아. 이게 얼굴이 어디가 제일 예쁜가? 아무데나 다 예쁘지. 이렇게 또 일단은 사실은요, 좀 더 작은 화분에 몰아 넣어 주려고 했었거든요, 계획은. 근데 자, 작은 화분에 몰아넣는 어떤 그런 그 이 효과가 있으려면 마사를 좀 더 많이 넣거나 배수층을 좀 더 높이. 아무 얘가 더 뒤에가 더 이쁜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얘를 돌려야 되는데 돌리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서, 자, 뒤에서부터 흙을 지금 여기에는 지금 숯볼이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요, 좀 공간을 좀 크게 채울 수 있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파리 방금 이렇게 좀 거칠게 제가 털었는데 이파리 딱 하나 떨어졌거든요. 뭐야? 앞뒤가 또 바뀐 것 같네. <laughs> 앞뒤가 또 바뀐 것 같다. <laughs> 이제 너무 뒤를 많이 넣었더니만 뒤로 미룰 수가 없네. 대박. 자, 이제 살짝 들어서 빼겠습니다. 얘가 그래도 약간 야들야들하니까 이거를 할 수가 있지. 만약에 얘가 도대체 얼마나 뺀 거야? 너무 많이 끄집어냈네. 얘가 만약에 너무 물을 먹고 뺑뺑한 애였다고 한다면 아마 이거 빼는 거 못했을 거예요. 지금 옆에 기대져 있다가 제가 끄집어 빼니까 애들 목대가 어떻게 지각각이 돼버렸다. 큰일 났다. 나 이런 거 딱 싫어하는데. 그러면 엄청나게 이거 목대 수형 잡아줘야 되는데. 자, 다시 집어넣어. 아이고 미안해. 애 빤따구니를 때려가지고 아가 그냥 바로 하나로 떨궜습니다. 자, 요런 애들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탁 모을 거예요. 아, 더 깊이 넣었으면 탁 모아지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아래에서 지지대를 한번 또 해보고 이게 안 된다 싶으면 한 번 더, 한 번 더 해주고, 아, 애가 뒤, 뒤돌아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더 해주고, 저는 이렇게 어쩌면 되게 아, 좀 부자연스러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게 싫어요. 애들이 옆으로 늘어지면서 크는 게. 그래서 최대한 위로 이렇게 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아니 좀 벌어지게 놔두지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봐주기가 <laughs> 힘들어요. 그게. 나중에 수형이 딱 잡히고 나면 그때 이제 이 돌을 이제 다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야무지게. 어머, 어떻게 여기가 앞이었으면 더 더 예뻤을 뻔. 큰일 날 뻔했네. 더 예뻐져가지고. 응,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어.
음. 이렇게. 아까 잎꽂이 애기 하나는 여기에다가, 아이고 뿌리가 끊겼네. 뭐 살면 살고 아니어도 말고 뭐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이 꼬지들은 나중에 이사 갈 때 진짜 힘든 존재들이거든요. 그래도 저는 아, 아, 안, 안 하겠다, 안 할래. <laughs> 저 힘, 갑자기 저 조그만한 각자 도, 각자 도, 그 살고 있는 저 조그만한 애기들 나중에 방 빼게 시키려고 하면은, 방 빼려고 하면 참 힘듭니다. 애시당초 안 주고 말아야지. 한 몸일 때는 그냥 어찌됐든 그 그냥 딸려가는데 저런 애기들 하나하나 다 챙기려고 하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 제가 그 우리 일본 자유여행 갔을 때 애들 데리고 가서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다고 했더니 댓글에 애들하고 가는 거 힘들다고 다들 막 댓글에 공감하는 댓글이 아, 진짜 이렇게 있더라고요. 자, 지금은 살짝 수영 잡느라고 약간 모양새가 조금 그렇지만 저는 아, 이백 퍼센트 만족하는 분갈이 했습니다. 어, 어, 아, 이거 어떡해. 자, 이렇게 알사탕도 분갈이 했고요. 자자자자자. 자, 이렇게 알사탕, 캐비어 대박. 너무 예쁨. 이 예쁨 어쩔 것임. 이 예쁨 어쩔 것임. 아, 진짜 우주 최강, 어, 진짜 우주 최강 예쁨을 뽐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쁘죠? 생각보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요거, 요거 진짜 너무 괜찮고, 와, 나 이런 다육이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얘 의외로 너무 예쁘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프리티 다육에서 온 요 다육들 분갈이 했는데요. 자, 먼저 시간에 언박싱과 함께 차밍스톤 분갈이 이렇게 했잖아요. 요 녀석하고 화분이, 화분이 나란히 놓고 보면 되게 예뻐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아, 뜬금없이 개 나란히 놨는데 어때요?
세 개, 세 잠시만요.
상단이 빵 터져가지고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다육들이 돼버렸네. 음, 그렇다고 옆으로 놓을 수도 없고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